자, 네 줄 내려가. 다른 사람들도 영감을 용서하지 않았어. 노망났구나, 바보구나, 지 몸만 생각하네, 내쫓아라. 여러 가지의 폄, 폄이라고 하는 거는 어, 폄하하는 거. 그럼 결국 뭐냐면 집단 이기주의야. 근데 이 사람들 대다수가 아까 나왔지만 거의 독립운동이라든가 자유를 울부짖다가 대의를 외치다가 들어온 사람들인데 극한의 상황에 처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야. 이 상황이 이해가 돼요? 이 사람들의 마음이 이해가 돼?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그런 극단적인 상황은 거의 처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잖아. 사람이 물을 하루만 안 마셔도 맛이 간다고 그러지. 근데 이틀, 삼 일, 한 삼 일 정도 지나면은 물 한 방울도 안 먹으면 사람이 점점 정신 나가고 죽는다고 그러잖아. 그런 극한의 상황까지 가면 사람이 무슨 짓 할지 모르는 거야. 알겠어요? 뭐 그런 상황이다. 그러니까 남학생들은 군대 가면은 이 정도는 아니어도 요 비슷한 건 느낄 수 있을 거야. 행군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막 군화 신고 걷다 보면 발 뒤꿈치 다 까지고 더 이상 걸을 수도 없는데 아직도 한 십 킬로미터 남았어. 근데 물 수통 보니까 물, 물 다 떨어졌어. 막 이런 상황이 되면은 아, 막 그렇게 됩니다. 선생님이 훈련소에서 기억이 나네. 행군을 이렇게 막 가는데 우와 미치겠는 거야. 뒤에가 발이 까져갖고 더 이상 걸을 수가 없어. 막 뒤에 막 피나고. 그런 상황에서 계속 앞에서 걸어가니까 뒤에서 계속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야. 막 따라가다가 막 물도 다 떨어지고 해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갖고 저기 소위 그 이제 훈련병 관리하는 사람이 있어요. 불러다가 나 안 해. <laughs> 그랬어요. 도저히 못 가겠다. 그랬더니 해야 됩니다. 그러더라고. 좀 더 걸었어. 좀 더 걸었는데 아닌 것 같아. 나 안 해. 그래서 <laughs> 그랬더니 또 와가지고 한번 봅시다. 하고 봤더니 내 진짜 이 뒤꿈치가 작살이 나 있는 거야. 거기 테, 이거 좀 테이프라도 달라고. 이 테이프 붙이고 갈게. 그랬더니 아, 그분이 나한테 운동화를 하사하셨어요. <laughs> 너무 까졌으니까 아, 도저히 그 발로는 안 되겠다 싶었던 거야. 자기들이 보기에도. 그러니까 군화가 좀 찡기고 작았어. 딴 애들은 잘 맞는데 거기다가 군화가 이제 가죽으로 돼 있는데 빳빳해. 그리고 딱 보더니 운동화 갖다 주더라고. 운동화를 딱 신으니까 우와 날아갈 것 같은 거야. 평상시에 운동화 신고 그만큼 걸으라고 해도 못 걸어. 근데 그 무거운 군화 신고 이렇게 걷다가 운동화로 딱 바꾸니까 우와 날아갈 것 같아. 그런 어떤 극한의 상황. 알겠어요? 극단적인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. 아, 무슨 유격훈련 같은 거 받아요. 유격훈련. 유격체조 같은 거 티비에서 본 적 있지? 체조가 아니야.
피디님은 군대 갔다 오셨죠? 그게 그건 체조가 아니죠. 사람 잡아요. 그거 계속 누워가지고 막 다리 이렇게 모으고 왔다 갔다 막 하면서 막 이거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저기서 막 목소리 크게 안 냅니까? 막 이러고 막, 막 이러고 막 그 조교가 있잖아. 내가 쟤를 죽일까? 라는 생각이 막 마음속에서 막 들어. 그런 극한적인 상황까지 오면 그런 생각이 들어. 얘네가 지금 그것보다도 <coughs> 그보다도 한 만 배는 심한 상황 아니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이거 일제시대 감옥 가 있는데 지금. 자, 여섯 줄 내려가.